안녕하세요. 손은 여기 있구나. 제가 이번에는 핑크홀 후기를 해볼 건데요. 이거는 제가 직접 산 거예요. 저번에는 서포터즈 제안받아가지고 홍보한 거였는데 저번에는 서포터즈 제안받아서 홍보해드렸던 거고 이번에는 그냥 제가 산 거예요. 마스킹 테이프들. 우와. <gasps> 맞나? 그랬던 그 맞는 것 같은데요. 시간 다 잡아먹었네. 덤 왜 이렇게 많이 주셨지? 정말? 덤은 이따가 보고요. 일단 여기 포장 너무 이쁘게 해주셨다. 대박. 이역회보를 하셨는데 또 이쁘게 포장을 해주셨어요. 이거 새로 나온 그거 아닌가? 아니면 말고요. <laughs> 아무튼 되게 이쁘네요. 완전 잘 돼. 우와. 어? 이런 테이프가? 뜯어볼게요. 뜨드드드. 뜨드드드. 아! 바보인구나. 아니. 와. 이렇게, 이게 양면 wrapping지네. 신기방기. 저는 양면 wrapping지가 없어서, 양면. 이거 데코러시인데요. 너무 사용해보고 싶다. 일본 거 같은데, 코리아 코만가, 이게? 그거인데, 오, 대박. 근데 제가 이거를 한 번도 사용 못 해봐서 이따가 사용해볼게요. 제가 방금 조그만한 마을 후기하고 바로 찍는 거라서 좀 지저분할 수 있어요. 죄송합니다. 그 다음에 이거 테이프인데 마스킹 테이프 였나? 어떻게 뜨는 거지? 뜨드드 뜨. 포토칼 사라졌어. 응?
무식하게. 뜨는, 아, 완전 안 뜯어져. 짜증나. 아, 바본가 봐, 나 진짜. 네, 심각하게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죄송합니다. 아, 요렇게 시작 부분이 이렇게 있네요. 이게 스탬프 뭐였는데? 기억네. 기억력 상실, 기억 상실증. 이렇게 테이프? 그거 스탬프였나? 그런 모양이에요. 이거 왔고요. 이거 이따가 사용해보고 또 이번엔 두 번째 봉지 뜯어볼게요. 뭐지, 원래 이렇게 잘 뜯어지는데 내가 아까 고생한 건가? <laughs> 아, 또 포장해주셨어. 와, 여기도 역시 양면. 됐다. 이것도 다 마스킹 테이프인데요. 이거는 모르겠고, 이것도 마스킹 테이프인가? 이거는 그 우표 그건데, 우표. 딴 것보다 길이가 좀 짧대요. 와! <laughs> 좀 장애인 같다, 오늘은. 제가 좀 이상해요. 요런 우표예요. 아, 초점 하나도 안 맞는데 뭐하고 있었지? 이런. 저는 너무 마음에 들고요. <gasps> 요렇게 되어 있는 거는 이렇게 우표 모양인 것 같아요. 일본 건가? 그 다음에요. 이게 뭔지 헷갈리네. 그 숲속에 그거 뭔데? 거의 다 일본 거인 것 같은데 저는 잘 모르겠고요. 좋은 생각. 아, 죄송해요. 전혀 좋은 생각이 아니었던 것 같아요. 아, 왜 이렇게 이상하지, 내가 오늘? 귀엽다. 요런 거예요.
끼야. 끼야. 이렇게 돼 있는 거고요. 저는 동물을 좋아해서 그걸 했어요. 제가 동물을 되게 좋아해서 다 귀여운 것 같아요. 다시 감기. 그냥 손이 지금 아니에요. 뭐지? 2단계 감았어. 아무튼 요거 하나랑요. 가격은 기억이 안 납니다. 얘도 그래도 이 방법 꽤 괜찮은 것 같지 않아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너무 많이 하는 것 같은데 죄송해요. 힝. 그냥 제가 장인이라고 생각하고 봐주세요. 얘는 이런 모양. 우와! 진짜 마음에 든다. 요런 모양이고요. 정말 정말 마음에 들어요. 얘도 동물이 있다. 이거랑요. 이거는 파리라고 하는데 에펠탑 있다. 힝. <laughs> 완전 제가 마음에 들어. 얘는 뭔가 이게 거꾸로인 것 같은 기분 탓. 이렇게 되어 있네요. 저도 이런 거를 좋아해서 제가 다 좋아하는 스타일이에요. 이 테이프들이. 이게 품절되어 있었는데 다시 들어왔길래 샀어요. 저는 파리가 제일 예뻤거든요. 가지고 샀고 이제 데코럿인가? 이거 한번 써볼게요. 아, 점도 있지. 점도 소개를 일단 해볼게요. 이렇게 있고요. 체크리스트 요거 주셨고요. 우와, 이렇게 되어 있네. 인스 이렇게 되었고요. 빈티지인가? 아무튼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 그 다음에 빵 메모지 하나를 주셨어요. 한 권. 아싸. 그럼 이제 정말로 이거 써볼게요. 근데 어디다 쓰지? 네.
여기 이 종이에다 한번 써볼게요. 요거 종이. 또 이렇게 쓰는 건가? 아, 진짜. 써볼게요. 요렇게. 진심 마음에 든다. 예. 헐. 여기 귀요미가 있네요. 귀요미? 아무튼 이렇게 핑크로 후기 맞춰보도록 할게요.